창업과 경영 실무의 그 일 차 실습을 그 설명하겠습니다. 제목은 이제 가상 창업 기업의 선정 및 에스엔에스의 종류를 어, 찾는 것인데, 우선 본인이 이제 그 창업 기업의 대표자라고 생각을 하고 가상 창업 기업의 이름이라든지 그 기업의 사업 목적, 제조 혹은 판매하는 상품 등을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. 그, 그 이후에 이제 그 가상기업의 홍보라든지 광고, 상품 판매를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다양한 에스엔에스들을 찾아보고 에스엔에스를 선정한 이유를 그 한번 설명을 해보는 것입니다. 그 분량은 이제 얼마 되지 않아도 됩니다. 뭐 에이포로 한, 한쪽 정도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? 이 이제 실습에 대해서 그 완료를 하고, 하고 난 이후에는 담당 교수가 이제 개설해 놓은 다음 카페의 수업 게시판에 등록을 하면 되는데, 일 차적으로는 삼월 이십칠일까지 등록을 하겠습니다. 그리, 그 이후에 이제 그 사월 삼일까지 수정 보완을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.